지금 보시는 모델은 에비에이터, 이쪽은 블랙 레이블이고요. 이쪽은 리저브. 보시면은 그릴이 틀리죠. 블랙 레이블이 좀 더 고급스럽고 더 심플해요. 그래서 고급스러운 면이 더 강하고, 그리고 휠은 리저브가 조금 더 심플하고 블랙 레이블은 좀 더 살이 많이 들어갔고, 그리고 사이드 미러도 크롬 마감이고 얘는 블랙이고. 지금 블랙 레이블이나 리저브 당장 출고시켜 드릴 수 있으니까 전화 주시면은 제가 출고도 빨리 시켜드리고 안내 드리겠습니다. 에비에이터.